아 초반부터 한 세 골 나왔으면 좋겠다.
형찬이 저 풋살한데?
찬이야! 찬이!
형찬이 니 뛰면 안 되잖아.
크게 얘기해.
형찬이 니
야, 황찬이까지 없으면 진짜 진다.
형찬이 뛰면 안 되잖아.
이 새끼가 제일 문제다.
이거 누구야?
형찬이 저 저거 저
23번.
저거 저 송아지 닮은이에요.
징그럽게 생긴 거.
어, 하야.
이준서.
어, 벌써?
어. 와, 야, 아니 계속, 아니 저 새끼 골키퍼 새끼 계속 지진 일으킨다니까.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불안한 게 아니라 아, 이미 정해져 있다니까 결과는.
어.
아 몰라 끝날 때까지 끝낸 거 같아.
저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저 뭐야, 저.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어, 김현민이다. 와, 쟨 잘하긴 해.
오!
어, 이동호 나이스.
건우!
건우가 개빠르잖아, 진짜.
애들 다 건우 빠르다 하더라.
아, 진짜 아, 안 지쳐요, 쟤는 그냥.
레전드라니까 레전드.
에너자이저야?
괴물이에요, 그냥. 살았다, 살았다.
아니 차이가 벌써 나.
어.
오, 남기!
어?
어, 오 서건.
방금 엄청 우렁찼는데요, 쌤.
오!
설마?
아니, 남기가 지금 탑인 게 맞는 거가.
안에, 안에.
어, 건우!
아!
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차이 너무 나는데.
이건우!
어.
오. 어? 야, 야, 야.
어, 야, 야.
괜찮아, 태연이야.
괜찮아, 태연이야, 너 뭐야.
어 아니.
야, 야! 이놈 뭐야? 에헤이.
나이스 민재. 현수가 붙어 그냥.
아래 불나도록 뛰어.
오.
남기!
어! 아, 아, 아.
어, 어, 어 이준석.
이준서. 오! 씨.
같은 팀 요청을
부상촌!
오, 나이스 코너.
아 나이스. 아 이건 근데 우리가 계속 민다.
아, 그냥, 아, 그냥 한번 싹 빨린다.
아 근데 우리 애들이 자신감 개 붙었다 지금.
보이냐, 저 고, 고태 벌써 힘들어. 어? <laughs> 뭐냐, 뭐 했냐, 방금.
뭐냐?
뭐 한 거야?
뭐 뭐냐?
아, 왜?
뭐 한 거지? 무조건 앞으로.
나름 노력했다고.
나이스.
에.
건어 건어.
아이고 잘 걷는다.
아이고.
가!
나이스!
나이스!
이지성!
야, 야, 6대0 하자, 6대0! 야, 근데 끝났는데? 야, 이거 끝났는데?
이지상!
지상이 나이스!
야, 니 쌤한테 질 수 없다.
어?
니 지금 너무 낮다 톤이.
아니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지?
아, 나 지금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프다.
조인양 행복해졌다.
근데 너무 차이 나는데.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아.
쟤는 하는 애들 많이 없구나.
나야 김현민이 이번 할래. 와.
퍼포먼스.
오이씨.
어, 어이, 어이.
음.
어, 동호 갑니다.
와.
어, 씨.
어, 개빠르다 진짜.
아, 얘네 거야?
들어가 들어가.
막아!
못해.
와, 잠깐만.
이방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아들!
가만히 있는데 그냥. 어, 저.
걷어내!
에이.
어,
제가 제일 무섭다.
걷어내!
그래. 저, 저 누구냐, 저거?
몰라. 이름도 모르네.
웃기게 하네.
아 찬이 찬이 너무 올라간다.
우석아 조용. 빼지. 어?
분석. 야 현솔아.
오씨, 와, 개정확하다.
오! 어, 크로스 정확성 무엇?
크로스.
와.
우리 반 잘한다니까.
개빠르네.
와, 와, 씨.
야, 왜 저리 빠르냐?
어, 가! 가! 지상아 한 번 더 해!
아, 근데 이번에 볼 많이 나오겠다.
흘리지.
어, 지상!
설마?
어?
아, 아,
오, 오.
아!
아! 와, 데스 레전드인데, 저거?
내가 봤을 때 쟤, 저 골키퍼 일부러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야.
아깝다잉.
와, 이성원 존나 웃기네.
어, 고마워.
응?
아 김현민.
아 이거 한 소리다 한 소리.
예?
뭐지? 쟤 쟤 쟤 저게 왜 계속 어 됐다.
예? 뭐? 뭐?
오우. 씨.
아니 왜 아무도 안 보?
방금 뭐냐?
우석아 니도 똑같아.
김우석 김우석. 아니 각을 왜 주냐고. 아.
우석아 뭘 새삼스럽게.
새삼스럽게 3반이잖아.
뭘 새삼스럽게.
아.
이준서의 기회 눌렸다 지금.
아 근데 4반이 진짜 의지간이 못하나 보다. 얘네랑 3대 0 났다는 거잖아.
뭐 앞으로 앞으로 써서. 어?
고태형 계속 압박해.
야야야 뭐야 이거?
가라고.
야 씨.
안돼!
아니
민지 민지.
어!
뭐 뭐야?
뭐하냐?
아 깜짝이야.
뭐하냐? 왜요? 아니 그냥 터치인데. 씨.
뭔데 뭔데?
아 그냥 그냥. 아니 잠만.
어메!
아니 잠만.
야. 어 씨.
장난치냐?
뭔 게임이냐 이거?
한솔아 한솔아 네가 챙겨야 돼.
우리 오바한테 털리겠는데?
받아 받아 받아.
야, 야 이거 알고 보면 막, 막 담임쌤 조지는 막 그런 계획 세운 거 아니야 이제?
받으러 와줘 받으러 와줘.
어? 야, 좀, 좀 놀라운데?
어 이거 성격 안 좋은데? 이게 실력도 동화되는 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때려 때려 때려.
막아!
어.
어!
아 너무 됐다.
조용히.
태형 끊어.
뒤에 뒤에.
구태형 끝까지 구태형 끝까지.
붙는다.
와 민수 씨.
보내 보내.
묵직하다. 아니
때려 때려.
아니야!
괜찮 괜찮아 고태현이야.
아니 뭐해?
야 고태현한테 뭘 바랬냐?
괜찮아.
와!
와 근데 민수 너무
아니 지고 있다고 이거. 아,
봐준 거 이러고 있네.
아직 아직 전반전이잖아.
아 근데 와 저거는
오 민수 M.
오 동규.
어 동규.
응?
오.
오 한테.
오.
나이스 패스.
와우.
무시무시하다.
건우!
건우 씨.
달려 달!
나이스 나이스.
현민이 있다 현민이.
어 쟤는 잘 빼는데?
제 선출이에요.
아니 쟤 원래 없다며?
누가요?
그니까 걘 축구부.
다른 애야? 또?
네.
아 고태현 인생을 뭐하냐?
야, 야, 아무 의미가 없어. 아무도 안 들어가.
이렇게 뭐 계속해서 그냥 이기. 과연 과연.
어. 어.
야, 한번 봐주면 안 될까?
어?
한번 봐주면 안 될까?
아니 뭐가 뭐가 뭐가.
한번 봐주면 안 될까?
아니 우리한테 할 말이 아니지.
웃어 짜져 있어. 니 뛰면 안 되잖아. 오 씨.
어?
됐다.
어, 남기!
아.
아.
저기 저기서 저기 아니 너 무서워서 그래.
박남기 방금 의족 깔았나 봐.
아니 그러니까 저기서 보자고.
오.
안으로 붙어.
와 김현민.
와.
대지진 대지진. 나이스 패스.
오.
와 민수엠.
위압감이.
미안. 아, 건우, 건우!
민수 너무
와 개팔이 야.
나이스 와.
와! 야 드디어 나왔다.
와 지렸다. 와. 와 개깔끔했다.
와 이거 어떻게 저렇게?
아!
와!
와.
어, 세레모니까지 완벽.
이 6대 빵 만들어야 된다.
기권할게.
아 하얀 수건 던져라.
기권할게.
왜 이제서야 함?
하얀
바로 돌아갈게.
어우 짜니. 음, 뭐 하죠?
한 소리.
소방관.
한 소리다.
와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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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새끼 뭐하냐?
와.
아, 어.
야 고태현 오늘 많은 걸 보여준다.
우리 오늘 예능 하러.
예민하다.
어서 어서 어서.
우와 야.
오 잠깐만 봤냐 민수? 튕기는데?
야 사람 죽이면 안 돼.
근데 한 골 넣어야 돼.
우와! 와.
와.
어 확실히.
와. 야 니만 멋있다.
저 저분이 멋있는 거지. 우리 반이 멋있는 게 아니고.
야 니들 쟤한테 진짜 뭐 사줘야 된다.
사주 줘야지.
불쌍하다 이거 너무. 아니!
아니, 준서야!
야 이준서.
저 새끼는 아 진짜 실력도 동기화
나와!
어 오늘 장난치러 왔다니까.
되는 건가? 근데 우리 반에 장난치면서 해도 돼.
씨 졸라 긴다.
야, 니네 빵 먹으면서 해도 이길걸?
어.
먹으면서 해도 이길걸?
지금 이준서한테 물 한- 물통 달아줘도 이김.
어.
너 뭐 하실래?
저기 이준서 발목에 2kg짜리 아령달고 다니고 있어.
어.
야 지금 남기도 부상인데 저 정도면 우리가 어? 우리가 올라온 게 레전드? 어, 왜 아무도 안 한 소리 안 주는 거 봐.
어이.
난 깔끔하게 포기.
저게 저런 시대에 아 고태현 뭐임?
고태현, 고태현 니 너무 잘한다.
고태현 참 존경스럽다니.
니가 우리 반 게 너무 좋다.
오 이준서.
건우, 건우, 한 번 더.
어? 우와 우와.
와! 나이스! 와! 개잘 쳤는데?
3대 떡! 3대 떡.
야 조윤 형 클린 시트 해야 돼.
야 6대 0 만들자 6대 0.
야 10대 0 해라 10대 0. 니네 다 해라.
아니 이건 완전 졸라 잘하네.
어 근데 어 오늘 지린데?
어, 못 이기는데?
아 그래 이건 오늘 그거 먹고 왔다고.
뭐?
그 레, 레드불 먹고
뭘 먹어? 도대체 뭘 처먹길래
도- 도대체 뭘
왔다고.
저리 잘하는
처먹은 거냐?
레, 레드불 먹고 뛰고 있다고 했는데.
야 나도 레드불 먹으면 저리 되냐?
응. 닌 안 돼.
근데 왜 그거 얘기하는
그는 저거 먹으면 각성한다니까.
그럼 현민이도 우리 저거 먹을까?
어야.
뭐 이제 먹을 기회도 없는데 뭘 먹어.
맞네 맞네 알겠다 다 튀라
3, 4위전 하잖아.
3, 4, 2장 우리 4등이다
니네 일반이랑 붙는 거 아니? 어, 맞지?
우와 우와 우와
지금 무슨 빌드업이야.
어 근데 잠깐만.
와 빌드업.
어 씨.
어, 준서!
와!
야 개잘
준서!
야 조현이 형.
야 가만히 서 있는데.
그냥 야 퇴근할래?
야 니네 한 명 빼고 해도 이길 것 같다
내가 들어갈게.
아, 내가 들어가야겠나.
야 근데 진짜 진지하게 일본어 선생님 들어가도 이길 것 같은데?
준서가 내절 치지 마.
아 진짜 죽인다 아 진짜 죽인다
야 환자를 죽일 거야 지금.
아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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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도
어.
아 잘한다 와 너무 잘한다 멋지게 잘한다 저러다 뺏긴다
어 고태현 너무 잘해.
와우 와 잘한다 와 잘한다
와 와우. 우와.
아오이!
오 야.
와 까비 까비
야 일부러 한 거지?
아, 민수.
나 놀리네
고태현 계속 팬티 만지는데?
뭐라고?
계속 팬티 만지는데?
팬티 만진다고?
응.
누가?
고태현.
패티시 있다 야
팬티 팬티 새끼.
지금 4대 0이냐?
어. 아 이거 놀라지 마세요 10대 0 될 거야 끝나 올 바로 넣어. 와 뭐냐? 니네 팀 왜 이래?
오케이.
에?
음, 음, 오.
오이 오이 누군데?
홍서윤.
아 전학생?
올 찬이 저 저기서 드리블을 치고
민수!
아 민수.
네.
야 민수 민수 못 들린다.
씨, 박남기도 개쎄.
가자.
지성아!
한 골 더.
가자, 가자!
5대 0으로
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그거다.
한팀 니네한테 주는 거다.
오. 또 간다 또.
아까부터 우리한테 패스 주고
야 뒤에 붙는다.
가, 가, 가!
야야 이 김준석 니네 한태한테 공 줬냐?
오.
아니 자꾸 우리 팀한테 패스를 안 하고 상대 팀한테 패스. 니 대한수한테 이렇게 대한수 저거야 대한수 저기 저 키 작은 소방관 아저씨.
그 자연스러워 어디
근데 자꾸 이렇게 뻥뻥 까대는 거 맞아?
에이씨.
야 그냥 니네 시간 끌어도 이기겠는데?
아 조현이 형 제대로 안 하네.
자료 확인이야 니 같으면. 와우.
오.
와 최한솔.
안 돼!
너 때려!
와 잠깐만.
난 이미 보는 거야. 와우. 와우.
어야 도.
작은 소방관.
에?
어? 오케이.
어이야.
아 너무하네. 진짜 동이 빠르다.
너! 나이스!
오 뭐야?
어 뭐야? 아 이걸?
고태현이 이게 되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7대1로 이김.
아, 아니 씨발 클린 시트.
아니, 뭐 내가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장성수 즐기네.
4대 1은 스코어가 아쉬운데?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예, 예, 장성수 즐기네, 그냥.
어 즐기지.
장성에서 어차피 아스날 팬이어서.
아, 신경 안 쓴다고 하던데. 진짜.
아, 맞네. 장성수 아스날 팬이네.
어 우리 팬임.
그래서.
어.
우와.
안 돼! 늦추지 마!
우와.
어이.
쟤 누구야? 14번.
동위.
동휘, 동휘.
박동희?
어, 저기 저기.
잘한다고?
제 눈빛 개 무섭지 이제.
사이코?
아니 그런 느낌 아니라 그냥 개 무서운 거야. 사람 죽일 것 같아요.
그 사이코 아니야? 와. 때려, 때려! 때려! 아니, 왜 저런 늦게 때려?
옳지. 내려가!
아, 이준석 괜찮아.
누가 내 먹힌다.
존나 웃기게 뛴다 진짜.
어, 존나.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여기 다 뚫어?
이도.
아이.
우와.
야, 지성.
지상!
오.
오.
어?
어, 핸드볼 아닙니까?
아, 막, 손, 손!
안 됐어 안 됐어.
헤이!
형민이 형민이 맛있어.
어, 건우다!
와, 그거 미쳤네.
와. 와.
건우는 무조건 때리네.
어? 형민이한테 왜 이렇게
남기야! 어, 여기 있잖아!
와, 와.
남기! 남기!
나이스 찬이. 오, 리바운드. 와.
오 이준서.
급이다. 가운데 들어왔다 이거.
어, 준서다!
<laughs> 계속 우리 건데.
어, 이거. 점유율이 한 80대 20 되는 거 같아.
어씨. 왜 안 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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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
오, 오! 돼지상.
기사 때리나? 안 때리네. 또 먹혔는데?
대지상.
아무튼 뭐 뒤만 따라다니네.
약간 축포 같은 건가? 승리의 축포.
어, 끝났다.
오케이.